안녕하세요. 서귀포수협 청정수산물 소비촉진 할인 행사장에 나왔습니다. 날씨는 뭐 바람이 쌩쌩 불고 눈발도 나는데 여기 오니까 조금은 따뜻하네요. 따뜻해. 예, 예, 소라 이거 무료 시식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오뎅도 하고 있고요. 서귀포 수협은 19개 어촌계 약 1,500명의 해녀와 어선 어업인들이 청정해역 서귀포 연근해에서 물질과 어선어업으로 채취한 각종 수산물, 옥돔이라든가 갈치, 옥돔, 제주 옥돔 보세요. 옥돔이라든가 제주 뿔소라, 그 다음에 제주 참조기, 고등어, 참조기 등등을 조업하고 있습니다. 요즘 유튜브 저 멀리 새연교가 보이고 있습니다. 한라산에 지금 눈이 내리고 있어서 바람이 아주 차가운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여기 서귀포 앞바다 어선들 보세요. 지금 파도가 세갖고 출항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무료 시식 행사도 하고 있으니까 인근을 지나는 여행객들이나 지역 주민들께서는 함께 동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할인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옥돔, 갈치, 고등어, 참조기 등을 할인 판매하고 있으니까 시간들 꼭 내갖고 이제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합니다. 꼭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합니다. 꼭 오셔서 맛있는 우리 옥돔이라든가 고등어, 참조기 등을 저렴하게 사갖고 가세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그래서 뭐도 하고 있습니다.
응.
갈치 시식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저것들도
갈치. 자, 저도 갈치 하나 주세요.
그거 좀 주래.
이거 유튜브 촬영도 해드립니다. 얼굴은 안 보이게 합니다.
저기 뭐 이 미녀들이 게 나와도 괜찮아요. 언니.
어?
네.
자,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기 갈치, 시식용 갈치입니다. 자, 다들 집에 춥다고 집에 있지 말고 이렇게 나와서 갈치도 먹고 소라 구이도 먹고 오뎅도 먹고 그렇게 하면서 주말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서귀포 앞바다에서 이렇게 유튜브 촬영하고 있습니다. 제 친구들입니다. 얼굴 예쁘죠? 제 친구들. <laughs> 옥돔 튀겨 먹으면 우리 통옥돔 사갖고 가야 됐다. 통옥돔. 여기는 대짜 600g에 25,000원. 이거 국거리용으로 많이 사용하는 옥돔입니다. 건옥돔, 갈치 6미. 좀 작은 건데 이거는 900g에 35,000원에, 이거는 400g에 25,000원짜리. 400g. 이거 우리 제숙서지 건가에? 건옥돔. 건옥돔.
3만 원, 2만 원.
이걸 300g에 2만원이. 네, 이런 것들 수산물 살려면 여기 QR코드로 찍으면은 살 수가 있습니다. 예.